자주 듣는 말 속에 복이 떠나고 있습니다. 부처님의 경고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말은 곧 업이다. 자주 하는 말이 복을 부르기도 하고 복을 떠나보내기도 한다. 난 원래 안 돼. 스스로 한계를 긋는 이 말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자신을 비난하는 자는 복이 깃들 자리를 스스로 비우는 이다. 그 사람이 문제야. 남 탓이 입버릇이 되면 감사 대신 분노가 자랍니다. 탓하는 말에는 칼이 서 있고 그 칼은 결국 자신을 찌른다. 내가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. 겸손과 자기 비하를 혼동하지 마세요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스스로를 낮게 말하면 그 말이 곧 현실이 된다. 당신이 자주 하는 말이 당신의 복을 지키고 있을까요? 밀어내고 있을까요? 오늘 하루 당신의 말버릇을 조용히 돌아보세요.